두 개의 무한버그를 이용한 나쁜 빌드입니다. 배덕감이 참 섹스한 감정인데 두 배로 즐기고 싶은 변태분들을 위한 빌드이며, 흑전령 빌드 소개에서 늑대 버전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늑대를 구매했으나 사실 방파라는 게 늑대만 있으면 보조gem 아무거나 던져도 터지는 기제라 너무 당연하고 노잼 빌드라 칠만한 MSG가 없을까 하다가 매콤한 거 하나 쓱 가서 올립니다. 이전 영상과 중복되는 내용 최대한 없게끔 만들고자 했으니 흑전령 4분짜리 영상도 참고 삼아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블루츠 크랭크 목소리 힘드시겠지만 이해하고 하는 게 더 재밌습니다. 이전 영상에도 말했지만 똑같이 했어요.
안 똑같음.
너무 속상한 일이고 또 하다가 새로운 게 보이시면 하나만 갈아 끼우셔도 제 빌드를 따라하는 게 아닌 창조하신 빌드이며 빌더이십니다. 멋지지 않나요? 오로지 내 거 하나 만들기 가이드 시작합니다. 첫 번째 버그는 간단히 지속시간과 대기시간이 있는 진혼곡을 그런 거 없이 무한으로 쏴제끼는 버그로 더보기에 하는 법 드리고, 두 번째 버그는 몹당 하나씩밖에 못 거는 저주를 별도 템과 노드 투자 없이 다수의 저주를 걸어버리는 버그입니다. 이건 트리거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신성모독에 아찌리의 매혹을 넣고 여왕님께 마구마구 원하는 저주를 박아 넣으세요. 원래 해당 gem은 저주를 플레이어에게 반사시켜야 하나 신성모독 오라로 사용 시 반사되지 않습니다. 기제는 방어구 폭발이 전령을 불러오고 전령이 다시 방어구 폭발을 일으키는 반복 도미노 기제로, 그래도 새 영상인데 영 심심해서 여기서 뼈 파편을 좀 더 활용합니다. 몹을 죽이면 전령이나 방폭이나 뼈폭이 발동되고, 만약 전령이 발동됐다면 이 전령이 뼈폭과 방폭을 일으키고, 이 둘 중 하나가 또 전령을 부르든 방폭을 하든 뼈폭을 하든 뭐가 됐든 연쇄가 되는 도미노 기제가 하나 늘어난 형태라 보시면 됩니다. 다만 뼈파편의 경우 고정이 필수고 전령은 투사체가 아니기 때문에 막 3, 4연속으로 터지진 않습니다. 처음 도미노 스타트를 매끄럽고 크게 만들어주는 역할입니다. 뼈파편 말씀드리는 김에 전령의 보조gem을 잠시 보겠습니다. 사실 다른 스킬 보조gem은 별 특이점이 없습니다. 그만큼 늑대가 개사기입니다. 동결 셔틀 보조 역할을 하던 천둥이도 이제 주력으로 우뚝 서버렸고, 우리는 어떤 전령도 단순 연쇄를 위한 순서가 아닌 하나의 큰 딜 기제로 대우하기 때문에 piety는 역시 넣지 않습니다. 오히려 원소병기로 든든하게 강화시켜줍니다. 원소병기 개좋습니다. 이거 혈통잼이었으면 50딥짜리입니다. 지난번 첫 번째 레슨 드렸던 질러 뻗기 역시 쌍전령에 모두 써줍니다. 전령의 범위 확대는 넣는 거 아닙니다. 또 이 빌드는 결국 매핑의 편리함과 눈의 즐거움을 위한 빌드입니다. 효과 범위가 매우 중요하며 그래서 타이탄으로 인기를 끌었습니다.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흑전령 때 방폭을 위한 카오스 딜과 방파 기제를 좀 빼서 효과 범위를 챙겨줍니다. 이에 따라 과대망상과 목걸이 성유도 변경하며 추천 패시브는 원시적 성장, 하나를 위한 모두, 폭발적인 충격, 사술의 대가입니다. 유튜브나 닌자나 유명한 빌드가 아니기 때문에 이유효 과대망상도 상대적으로 저렴합니다. 저주는 원소 약화, 시간사슬, 쇠약화, 취약성을 쓰고 있으나 정신력에 맞게 유동적으로 조절하세요. 근데 저는 몸머리 위에 한 번에 4개 마크가 뜨는 거 이거 못 참습니다. 저도 사실 취약성 필요 없습니다. 그나마 뼈 파편 딜과 방폭에 좀 도움이 되긴 하겠지만 사실 제일 큰 이유는 저스트 레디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원소 약화, 시간 사슬 정도만 넣고 고조된 저주, 느린 효력만 넣으셔도 밥값 한다 봅니다. 고조된 저주 정신력도 빠듯하시면 범위를 위해 의식의 저주 넣으세요. 드디어 세 번째 레슨! 전령이나 저주에나 범위 확대는 넣지 말기. 아무튼 저는 무지개 포도송이 못 참습니다. 또 변경점으로 주얼, 오래된 사파이어 이거 히트입니다. 점세 시즌 기준 POE value가 미쳤는데 이걸 25%씩 강화해주는 개꿀딱지입니다. 피해 25%, 상태 이상 플러스 기절 한계치 10%, 이속 2% 등 다른 패시브의 25%와는 다른 굵직굵직한 옵션을 줍니다. 보통 오래된 jewel 쓰면 주변 노드를 몰아 찍는데 솔직히 몰아 안 찍어도 성능 확실합니다. 효과 범위도 챙길 수 있고 아주 개꿀!